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유다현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고혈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장바로내과의 권순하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고혈압 약은요, 한 번 복용을 하면은 평생 복용해야 한다는 그런 말을 들어봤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약을 먹는 걸 시작하길 꺼려하는 분들이 많아요. 정말 그런가요?
고혈압약은 평생 먹어야 된다는 등 부담감 때문에 약물 치료에 대한 거부 반응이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고혈압 초기 진단 후에 꾸준히 약물 치료와 생활요법을 병행해서 일정 기간 혈압이 잘 조절된다면 고혈압약을 중단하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 시기가 늦어지거나 약물 처방을 제대로 따르지 않으면 약의 종류와 개수는 점점 더 증가하고요. 혈압 조절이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약을 먹기를 주저한다는 것은 건강한 여생을 즐기는 것도 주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약이 좀 부작용은 없는지도 궁금합니다. 또 한 번 먹기 시작하면 오래 먹어야 할 것 같아서요.
모든 약은 부작용 위험을 배제하기 어려운데요. 혈압약도 그 종류별로 소변 증가, 쇠약감, 남성 성생활 문제, 관절 부위 통풍 장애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지만 대부분은 심하지가 않고 임상적으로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면서 부작용을 경험하는 경우에는 약을 먹은 시간이랑 구체적인 상황들을 기록해서 의사에게 전달해서 개선 방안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집에서 이제 가정 혈압을 측정을 하는데 꾸준히 정상으로 나온다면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 것으로 보고 고혈압약을 중단을 해도 될까요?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고혈압약을 임의로 중단하는 것입니다. 의사의 진단 없이 혈압약을 중단하면 혈압이 거기서 더 올라가는 반동 효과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에서의 치료가 필요한 고혈압의 기준은 병원에서보다 5 정도 낮은 130에 85mm 머큐리 미만으로 차이가 있고, 고혈압과 연관된 표적장기의 손상 등 다양한 합병증 여부도 체크돼야 하므로 약물 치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고혈압 약은 복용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있어요. 고혈압약은 처방받은 대로 꾸준히 규칙적인 시간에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은 야간요를 피하고 약효 시간을 고려해서 이른 아침에 복용하도록 하고, 만약 복용 시간을 놓쳤다면 기억난 즉시 복용하고 다음 복용 시간이 가깝다면 다음 시간에 복용합니다.
네.
만약에 감기약이나 진통제 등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하게 된다면 반드시 의료진과 먼저 상의하도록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고혈압 약을 복용했을 때 궁금증을 알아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권순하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